멋졌어요.
멋졌어요.
오늘 정아의 그 파자마는 이 세일러문? 나랑 너무 잘 어울리는 색깔, 하얀색.
좋아.
나는 야자수 파자마 입었어. 제주도니까.
오늘 또 파자마 준비했네, 파자마.
제주도 잘
이거 왜 이렇게 아저씨 같지? <laughs>
머리는 되게 귀엽게 사과머리 했거든?
아니야!
머리는 되게 귀엽게 사과머리 했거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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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만, 잠깐만. 나 혜린이 지금 뭐 닮은지 알 것 같아.
뭐?
두치와 뿌꾸 봤어?
아, 그럼.
어.
어? 마빈 박사. 마빈 박사. <laughs> 마빈 박사?
살짝 여기 입 위쪽이 비슷하다.
사실 약간 아니 머리가 좀 뻗쳐갖고.
입 위쪽이.
하리 언니. 네.
띵동.
근거리에 있는 사람이 가는 거야.
쇼타임에서 EXID 1위 자축 파티하는 모습이 보고 싶어요.
오!
생각해보니까 우리 진짜 1위 자축 파티 못했어.
맞아.
맞아.
들어와서 말씀하세요.
그래? 미안.
<laughs> 뒷모습으로
미안하다.
그랬니?
말씀하시죠.
미안해.
미안하다.
근데 우리 1위 한지 되게 오래됐어.
맞네.
언제 1위 했지?
야, 그러네.
1월.
우리 지금
1월
반년이 넘었어.
8개월 된 거야. 반년도 넘었어. 어쨌든.
어머. 우와! 우와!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lation, 빰빠밤빠밤.
Congratulations. 빠빠빠빠빠빠.
하나, 둘, 셋.
축하한다.
우리 1위 축하해요, EXID.
그러게요.
축하한다.
축하한다.
우리 1위 축하해요.
축하한다, 에브리바디. 고생했다.
야, 우리 근데 진짜.
고생했다.
야, 우리 근데 진짜.
이게 아버지 오셨어.
야,
뭐 하는 거야, 진짜. 고생했어.
누가 얘 술 먹였어?
아버지 오셨다고.
야, 너
누가 얘 술 먹였어?
난 나를 사랑해.
야, 얘 좀 묶고.
난 나를 사랑해.
아, 우리 앵콜을
지금 1위 했다 생각하고. 그냥 여기서 파자마 버전으로.
그래, 파자마 버전.
근데 파자마로 하면 되게 이상한 느낌. 봐봐, 아예 같은 거. 주머니가 없네? 어떡하니?
아, 해봐, 해봐, 해봐.
아예.
아, 얘 표정이 안 돼야. 내가 큰일 났어.
너 야, 어깨를 왜 까닥여?
난 그런 춤을
내 스타일이야. 내 파자마 스타일이라고. 여기서 중요해.
1위 축하해요!
아니, 왜 자꾸 산으로 가냐고.